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비판할 부분은 좀 논외로 하고, 어, 그럼에도 보훈처의 이런 부단위 격상 필요성 등 이렇게 일부 공감해, 좀 공감이 가는 부분도 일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국민 삶에 있어서 좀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또 국민에게 지금 오늘날 가장 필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 조직 개편에 대해 좀 하나의 정책적인 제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피피티를 좀 띄워주세요. 어, 존경하는 동료 의원께서도 좀 말씀을 마-, 많이 주셨는데 장관께서 취임하신 뒤에도 많은 수해가 있었죠.
그렇습니다.
네, 지난 팔월 팔일 집중호우를 비롯해서 이런 구월에 태풍 힌남노, 난마돌 굉장히 많은 안타까운 인명피해도 있었고 어, 또 이런 침수로 인해서 주거뿐 아니라 이런 생계에까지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경제적인 손실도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장관께 물론 적절한 저-, 대응을 제때 했냐 이런 비판도 있었습니다만 장관께서 팔월 팔일 집중호우로 인한 당시에 백십오 년 만에 처음 내린 비였다.
네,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다. 이런 취지로 답변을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장관님, 근데 이제 이런 재난의 규모나 양상 이런 것들은 이제 예측 범위를 점차 벗어날 겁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더구나 수해의 경우에는 이제 기후이기 때문에 강, 하천, 바다, 유역에 있는 이런 도시들이 이 과거 강수량 통계 이런 걸로 설계된 방제 인프라, 수방시설, 이런 빗물 배수시설 이런 것들로는 감당이 불가능할 거다.
예, 예, 예,
이런 전망이 대다수인 것도 아, 아실 겁니다.
예, 네,
그리고 도심의 방제 성능 목표를 아예 바꿔야 된다.
예, 맞습니다. 예,
도시의 이런 공간 관리 계획 자체를 재설정해야 된다. 이런 패러다임을 바꿔야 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게 행정안전부만의 노력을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전 국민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 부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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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부 전 부처들이 다 참여를 해야 되죠. 아, 물론 행안부 차원에서도 뭐 재해위험 개선 지구라든지 우수저류시설 사업이라든지 많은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과거부터 해왔지만 이젠 기존의 안전한 곳으로 여겼던 도심 지역까지도 이렇게 상습적으로 상업 지역까지 침수되면서 이제 행안부 차원의 노력 개선될 여지는 벗어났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이겠죠.
네,
특히 물관리는 환경부, 그리고 기상청은 기후위기로 인해 당연하고, 그리고 지자체, 행안부는 당연하고, 국토교통부의 뭐 도시설계, 주거형태, 침수도로 교통문제 이런 모든 부처가 유기적으로 결합해서 총체적인 논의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얼마 전 행안부에서 이 기후변화 대비 재난관리체계 개선 추진 바-, 계획을 발표하셨죠.
네,
네, 모든 관련 부처들과 자치단체가 다 참여해서 십이월까지 종합대책을 마련하겠다 하셨는데, 아, 저는 이 원인에 대한 분석과 이해는 굉장히 존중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
다만 이렇게 이 재난 대응, 재난 대응과 관리에 있어서 조직 개편 없이 이 체계를 바꾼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티에프 역시 제, 재난안전관리 본부장님 소관에 각 부처들이, 국장들이 참여해서 이런 형태로 시, 한시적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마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굉장히 할 수 있는 선에서만 뭔가 이 대책을 내놓겠다 이런 목적이 될 우려가 커요. 이 왜냐하면 지난 정부에서도 반복적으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장관님, 이 대형 산불도 마찬가지로 좀 다음 페이지 넘겨주세요. 이 사-, 대형 산불의 문제도 이제 산림청, 소방청 소관은 한참 벗어났죠. 예, 여기 주거에 끼치는 영향과 각 지자체와 그리고 뭐 모든 부처들이 머리를 맞대어야만 이 기후위기 시대의 산불 대응이 가능해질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일반 화재에 있어서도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얼마 전 경기 이천 투석병원에서 이 화재가 발생해서 우리 현은경 간호사님을 포함해 네 명의 환자분들이 사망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네, 그렇죠.
어, 동료 의원께서 질의에서 밀양 세종병원 말씀도 주셔서 이전 문재인 정부에서 이천십구 년 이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중소병원의 화재 안전관리 강화해야 된다. 스프링클러 등 소방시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 소급 적용해서 모두 설치하는 것을 통과를 했죠.
네.
추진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올해 윤석열 정부 들어서 물, 무려 이 스프링클러 중소병원 이 화-, 설치 기간을 사 년 사 개월을 연장했어요.
네, 맞습니다.
윤석열 정부 대통령께서 이 폭우 피해 현장에서 국민의 안전에 대해 국가는 무한 책임을 지는 것이라 가-, 강조하셨는데 굉장히 이런 지침과 이런 이 국민 안전과 관련된 이전 정부의 노력과 성과마저도 이렇게 뒤로 연장시키고 지연시키고 하는 것을 보면 대통령의 그런 말씀들이 상당히 공허하고 좀 심각한 의구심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장관님, 그리고 이런 화재들 역시 이 가연성 심재가 되는 이런 샌드위치 패널 같은 것들이 사실은 소방당국은 지속적으로 이십여 년 전부터 이런 거 사용을 좀 퇴출해야 된다 주장을 했지만 국토부가 계속 반대로 해왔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 화재의 가장 많은 원인을 차지하는 전기화재의 경우는 이 소방청 소관도 아니고 구-, 국토부 소관도 아니고 산자부 소관이죠. 모든 부처들이 이렇게 머리를 맞대어야만 이런 대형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대형 화재를 좀 예방하고 정책적으로 좀 막을 수 있는 이런 좀 고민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위원장님께 하나 좀 말씀 요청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곧
저쪽에 우리 그렇게 할까요? 예, 그렇게 일 분.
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수해라든지 산불이라든지 기후위기로 인해서 점차 확대되고 사회적 재난 역시 이 사회가 점점 건물들이 커지고 높아지고 길어지고 복잡해지는 만큼 인명피해 위험성도 커지죠. 이제는 이 재난안전관리본부라는 행안부 소관의 이런 이 본부 단위로는 감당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제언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는 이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미래의 복합 재난들에 대해 규모와 확대 예측 불가능성을 인정하고 이제는 부처 단위의 협업으로는 이 국민 생명과 재산을 충분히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 이 현 재난안전관리본부를 좀 부단위로 확대 개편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재난 및 안전관리의 총괄 조정 업무가 이게 한 장관이 다른 장관을 지휘하는 이런 형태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국무총리실 소속 등으로 좀 이관을 해서 모든 부처들이 참여하에 좀 유기적으로 결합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